3경기 2쿼터. 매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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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너.
공부를 안 가지고 와가지고.
와우. 예, 2쿼터 형님. 오, nice 패. 오, nice 패.
어이!
Nice! 잘했다, nice! 화이팅, 화이팅! 대빵 요즘 애롱이 보냐?
애롱이?
어.
못 봐. 걔 아마 이제 베트남 갈걸?
잘 다닌다.
걔 슬비가 잡아가지고.
같이 가, 너네랑?
아니?
걔네만?
어. 슬비 그 서포즈 하던 거. 베트남 가자고 그래서 기껏 알아봤더니 그날 안 될 것 같은데 이래가지고 슬비가 개빡쳐가지고 야 씨.
그건 빡칠만 하지. <laughs> 그건 빡칠만 해.
패스가 미친 영상은 주말에 올라갑니다. 나 힘들어.
Nice다. 아. 와, 높다.
수비가 많아, 수비가 많아. 수비 많아 아직.
우와. 너 바로 또, 안 불렀다, 안 불렀다. 그렇지, 그렇지. 어우. 키 몇이야? 키 몇이야? 진짜. 야,
역시 탄력 개좋아.
근데 점프를 왜 이렇게. 어. 아니, 나이상 올라오던데?
어? 이게 지금 보면은 영상 올리면서 보면은 나 홍목이 그 큰 사람들이 다 한 번씩 다 말렸어.
어. 블락을 당했다고?
아, 블락 한 번씩.
와, 아니, 어차피 타이밍 노려서 뛴 거긴 하겠지만, 높더라, 그게.
아, 높아 탄력 좋아.
그거는 그쪽은 좀 그렇지 않아.
그래가지고 일단 영준이 형은 안 쉬고 그냥 계속 뛰게 계속 바꿔주고 있어.
아, 그 길로 계속 뛰게?
회비도 좀 생각해 봐야 될 것 같아.
그런 것, 좀 형평성 같은 것 때문에 걸려가지고.
근데 막 어느 정도 뭐 저런 건 특이 케이스니까 뭐 한 시간밖에 못해요 이런 팀원은 안 받겠지만 기존 팀원인데 좀 그렇겠지만 그냥 그렇게 해도 될 것 같아.
어,
몰라, 이제 그냥 너랑 나랑 그냥 안 물어보고 그냥 정해서 하고 피곤해. 얘기 다 들으면.
너가 싫어하겠지만 욕형말이 같아.
괜찮아. 나는 그래도 농구공도 그거 쓰는데.
야, 야, 쓰지 마. 안 써줬으면 좋겠어.
근데 그게 좋아.
아이, 그립은 진짜 좋아.
진짜 좋아.
어. 나도 생각은 나는데, 아, 그냥 알긴 아는데, 아, 그 있잖아.
그래서 그거 잡다 저거 잡잖아? 미끄러져.
그 연쇄작용이라는 게, 와, 철력 죽인다.
3-3. 오. Good, good, good. 그렇게 안 급해. 지금 이제 2쿼잖아.
갈 수 있을 것 같아.
4쿼까지 할 수 있을 거야.
내가 뛰기 싫어서.
1, 2.
아, 나 지금
너 지금 이제 다음 뛰면은 못 뛴다. 아, 그냥 빠져.
어, 아니야, 아니야. 이 형 뛰는 게, 끝까지 뛰는 게 더 좋아.
그러다 다시.
내가 꿈이 잘 안 들어가잖아. 하이에서 어슬렁거리다가 슛만 쏘잖아.
그렇게 해야 돼. 몸 사려.
아, 근데 3점이 참 감은 좋은데 안 들어. 나이스. 그래도 오늘 리바운드 참여 좀 한 것 같은데 나. 와우!
아, 좋다.
나다!
마무리 잘해.
와, 나이스다.
아우, 까비!
뭐 블랙 다 지쳤어.
힘들지, 힘들어.
싹 다 화이트가 더 힘들어야 되는데 씨.
아, 그러네?
블랙이 더 지쳐가지고 지금. 오, nice cut, nice cut.
아, 수비 좋았다.
Nice.
잘했다. 아이고.
빼주고, 빼주고. 좋다. 오! 시간차 공격.
아, 나이스 리.
에이속공!
아유, 까비.
저 안 보게 주네. 나이스! 아, 영재 지렸다! 우!
끝, 끝, 끝.
영재 나이스!
못 막지 이거.
아우, 막기 힘들어. 오우!
막았다.
오!
뭔데? 뭔데? 아, 인셉 좋아! 성재 좋아!
수비 좋아, 수비 좋아.
아, 애매하다, 애매하다. 야!
와! 샷!
야! Nice 패. 나이스.
사이드, 사이드.
오, 짧아, 짧아!
아이고, 까비, 까비.
좋아, 좋은 시도였어, 좋은 시도였어. 오우.
아우.
없다.
어이, good shot.
왼발 야바!
좋아, 좋아. 아이고!
와!
아이, 까비. 아, 미스콜, 미스콜, 미스콜. 플레이, 플레이.
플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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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플레이!
아, 수비, 나이스.
야, 저걸 찍네?
오! 오, 나이스! 아.
뭐야, 왜?